네, 대기의 변화 갈게. 오, 선물 받으니까 다들 기분이 좋아 보이네.
아, 즐겁죠.
아, 선물이었어요.
두 번째 책은 다음에 줄게요. 두 번째 책.
기억 안 나. 1학년 때 그
분실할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줄게.
분실할 수 있어요.
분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이거 1학년과 중학교 때 생각나.
이거 분실할 수 있어요?
이거 대기의 변화 잠깐 봐봐. 아니, 조용해봐, 조용해봐. 여기 덩어리 두 개야, 얘들아. 덩어리 두 개. 날씨의 변화, 그 다음에 태풍. 그죠? 요거부터 할게. 날씨의 변화. 요거 워밍업입니다. 앞에. 워밍업. 여기 폈니?
네.
좋아요. 기압부터 간다. 기압. 기압이 뭐냐면 그 물리랑 화학 시간에 기압을 배웠을 거야. 이 단위 면적을 대기 분자가 때리는 힘 이렇게 배웠는데 지구과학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할 거고 기압을 공기 기둥의 무게 이렇게 알아둘 겁니다. 공기 기둥의 무게. 그래서 단위를 헥토파스칼을 쓰는데 이런 거야. 지금 내가 여기 서 있어. 서 있으면 여기 1m 1m. 그래서 내 머리 위에 공기 기둥이 쭉 있어. 얘가 날 누르는 무게가 기압인 거야. 1m 1m에 공기 기둥의 무게, 공기 기둥이 누르는 힘, 요게 기압이야. 그죠? 단위가 헥토파스칼인데 헥토가 얼마냐면 10의 제곱입니다. 써두세요. 헥토는 10의 제곱. 그 다음에 파스칼이 뭐냐면 1파스칼이 기압의 단위인데 1 뉴턴 per 미터 제곱. 그래서 1m 1m를 1뉴턴의 힘으로 누르는 거, 이게 1파스칼이야. 그죠? 응? 그죠? 여기까지 괜찮아? 됐죠? 근데 지금 지상의 기압이 얼마인지 알아?
34?
1013헥토파스칼, 1000헥토파스칼 대략. 1000헥토파스칼 대기압이, 지구의 대기압. 그래서 내가 여기 서 있으면 지금 내 머리 위에 있는 공기기둥이 누르는 힘이 1000 곱하기 100 곱하기 파스칼로 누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괜찮죠? 이걸 대기압, 지구 대기기압이라고 합니다. 표기는 이렇게 얘기해. 이걸 1기압이라고 하고 1ATM 1013헥토파스칼, 1000헥토파스칼. 괜찮아? 됐죠? 오케이. 이제 밑에 그림이 중요한데 이게 필수 그림입니다. 필수 그림. 필수 그림. <clears throat> 그림을 내가 그려볼게. 여기다. 지상. 지표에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고도 0km. 그러면 여기서의 기압이 얼마냐면 1000 헥토파스칼이야. 여기까지 됐죠? 그럼 여기에 지금 동호가 서 있어. 동호야. 동호 머리 위에 있는 공기기둥의 무게, 지금 이 공기기둥의 무게가 얼마라고? 1000. 됐죠? 근데 기압의 분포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16km로 올라갑니다. 16km. 고도 16km까지 올라가. 그럼 기압이 어떻게 되냐면 10분의 1로 줄어듭니다.
100 헥토파스칼이 돼. 근데 여기서 16을 또 올라가. 16을 또 올라가면 여기 32km가 되죠? 그럼 기압이 얼마가 돼? 10 헥토파스칼로 또 10분의 1이 돼. 여기서 또 16으로 올라가. 48이 됩니다. 그러면 또 10분의 1이 돼. 이게 기압의 분포야. 괜찮아? 너무 쉽죠? 또 16 올라가. 또 10분의 1이 돼. 0.1 헥토파스칼. 하나 더. 또 16 올라가. 80km 되죠? 그죠? 여기서는 0.01 헥토파스칼. 여기가 1파스칼이야. 됐어? 그래서 이 16km를 10 folding height라고 해. 10분의 1로 접힌다. 10 폴딩. 10분의 1로 접힌다. 10분의 1이 되는 높이. 그래서 16km를 암기합니다. 됐죠? 이거 다 그릴 수 있지? 오케이. 여기서 알아둬야 되는 거 1번. 1번. 기압의 의미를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제 천천히 합니다. 이거 필기하는 거 아니야? 동호가 여기 서 있어. 동호 머리 위에 있는 이 공기기둥의 무게가 1000. 동호가 여기까지 날아갔어.
오.
그럼 동호 머리 위에 있는 이 공기기둥의 무게 얼마야? 100. 여기서부터 여기는 공기기둥 이거 얼마야?
900.
이게 공기기둥이 900이라고. 그럼 퀴즈. 지표부터 16km 사이에 대기 분자의 몇 퍼센트 있어? 90% 있어. 이게 1000인데 이게 900이니까. 괜찮아? 그지? 근데 동호가 여기까지 날아갔어? 그럼 동호 머리 위에 있는 공기기둥 무게가 얼마야? 10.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는 얼마야? 990. 990. 그죠? 그럼 대기 분자의 몇 퍼센트가 이 안에 있어? 99%가 여기 있어. 1000 중에 990이 여기 있으니까. 할 수 있지. 너무 쉽지. 그럼 여기서 몇 퍼센트 있어? 이 사이에 99.9% 있겠지. 이게 1000이고 이게 1이니까. 할 수 있겠어? 임의의 고도 나와도 할 수 있겠죠. 이게 첫 번째야. 공기기둥의 무게라는 걸 알면 돼. 그러면 대기 분자는 어떻게 분포하냐면 90%가 여기 있고 99%가 여기 있어. 아, 대기 분자는 대부분 지표 부분에 있어. 그럼 시험 문제에서 기압은 고도가 증가할수록 일정하게 감소한다? 틀렸다. 급격하게 감소합니다. 지수적으로 감소해요. 됐죠? 이런 걸 로그 스케일이라고 합니다. 한 칸 한 칸은 다 눈금이 한 칸이지만 한 칸의 의미가 다르죠. 여기가 지금 900 헥토파스칼이고 여기 90 헥토파스칼, 여기 0, 여기 9 헥토파스칼입니다. 괜찮죠? 여기가 급격하게 감소한 겁니다. 두 번째, 기온 분포를 그릴 수 있어야 해. 이거는 중학교 때도 나와, 그죠?
1학년 1학년
<clears throat> 1학년 때도 나올 겁니다. 매년 나오죠? 기온 분포. 여기서 고도가 올라갈수록 기온은 어떻게 될까?
떨어져요.
낮아져.
낮아지죠? 이 낮아진 이유 뭐야?
지열.
지열 아닌데.
지구 복사에너지.
지구 복사 에너지가 줄어서. 땅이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는데 이걸 지구 복사 에너지라 그래. 땅은 에너지 방출해. 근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땅의 에너지가 줄어드니까, 그죠? 이렇게. 근데 여기 엄청 위로 올라가면 태양 에너지가 오잖아. 그죠? 아, 그러니까 다시 온도가 올라가죠. 그래서 다른 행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어, 온도가. 근데 지구는 어떻게 돼 있어? 한번 튀고 감소하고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왜 그래? 오존층이 있어서. 여기 성층권이라고 하죠. 여기 뭐라 그래? 중간권, 열권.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제일 밑에 있는 이름이 뭐야? 대류권. 그다음에 요거 온도 올라가는 층을 성층권, 여기를 중간권, 마지막 여기를 열권 이렇게 하죠. 여기까지 괜찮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들을 한번 복습해 볼게요. 다 알고 있겠지만, 그죠? 중학교 때는 롤만 했으니까 까먹었겠죠, 그죠? 여기 <clears throat> 대류가 일어나. 대류가 일어나는지 판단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아래쪽엔 뜨거워, 가볍지, 올라가. 위쪽엔 차가워, 무거워, 내려와. 섞여. 괜찮아? 대류가 일어나는 층이 대류권 말고도 또 있어. 어디야? 중간권. 여긴 대류 일어나, 안 일어나? 성층권. 안 일어나죠. 밑에는 차가워, 가벼워. 위에 뜨거워, 가벼워. 그죠? 위에. 그죠? 차가우니까 무거워, 그지? 안 섞여. 이거 안정한 층이야. 그죠? 여기랑 여기가 불안정. 대류에. 근데 기상현상은 어디만 있어? 대류권만 있어. 왜? 수증기가 여기만 있으니까. 여기 기억 봐봐. 수증기 분자들은 대부분 여기 있단 말이야. 여기는 수증기가 거의 없어. 그죠? 그래서 중학교 내용이 뭐냐면 공기가 상승하면 구름이 생기고 비가 와. 이게 중학교 지구과학 1초 요약이야. 다시 중학교 지구과학 1초 요약. 공기가 상승하면 구름이 생기고 비가 와. 그래서 공기가 이렇게 대류가 있어야 구름이 생기는 거야. 여기 구름 생겨서 비 온단 말이야. 근데 여긴 구름 자체가 안 생겨. 수증기가 없으니까. 여기는 기상현상 있어? 없어. 대류가 없으니까 구름도 안 생겨. 됐죠? 정리. 대류는 여기랑 여기 있어. 근데 기상현상은 여기만 있어. 성층권 온도가 왜 올라가나요? 오존이 여기 있기 때문이죠. 오존층. 이게 오존층. 20에서 30 오존의 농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외선을 막아줍니다. 언제 생겼어요? 오존층? 실루리아기. 실루리아기에 생겼어. 그죠? 오케이. 자외선을 차단합니다. 그죠? 됐지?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2.
마지막 세 번째, 대류 권계면의 의미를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 대류권 계면이 뭐냐면 대류권이 여기까지입니다 하는 게 대류권 계면이야. 대류권 경계면 줄여서 대류권 계면. 높이가 얼마 대략? 16km. 근데 이게 위도나 계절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어. 저위도 같이 더울 때는 공기기둥이 팽창해서 16km까지 가. 적도 아니면 여름철 이럴 때. 근데 겨울철 또는 극지방 같은 경우는 이게 압축돼. 더 낮아져. 극지방 같은 경우는 한 8km, 9km. 서울은 한 12km. 12에서 13km. 그래서 교재 보시면 아마 12km 정도 돼 있을 거예요. 그죠? 네, 대류권 계면. 그럼 여기 뭐라고 하겠어? 성층권 계면 숫자 외우세요. 50입니다. 50. 네, 여기는 중간권 계면 여기 숫자 외우세요. 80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참고서에는 12km, 50km, 80km 이렇게 돼 있을 거야. 그죠? 암기합니다. 이거 그릴 때 이거 이제 여러분들 나한테 배웠잖아. 이렇게 그리는 거야. 한 칸, 두 칸, 두 칸 쭉 이렇게 그리는 거야. 알겠죠? 한 칸 단위는 16km야. 이렇게 끊어지는 거야. 그죠? 알겠죠? 근데 이 대류권 계면의 의미가 뭐냐면 이제 지금부터 다양한 기상현상을 배울 거야. 날씨를 배울 거야. 뭐 온대저기압, 태풍 이런 거 배우는데 이거 배울 때 그 막 상상의 날개 펼치잖아. 그죠? 막 태풍 막 내가 설명하면 머릿속에서 막 태풍 돌아갈 거 아니야. 이거 인간 힘이 어쩔 수 없어. 이미지화 하니까. 그죠? 할 때 지멋대로 하면 안 돼. 그지? 막 그 롤 하던 생각 막 떠올라가지고 막 잤나 막 이러면 안 돼. 그죠? 태풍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태풍의 사이즈가 태풍이 이렇게 상상을 해야 돼. 이게 태풍이야. 그죠? 태풍의 키가 얼마여야 돼? 16km. 아무리 커도. 아무리 커도. 그지? 지금부터 배울 모든 현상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에서 16. 에서 벌어지는 일이야. 왜냐면 기상현상 여기만 있으니까. 알겠죠? 적란운, 소나기 구름. 이게 소나기 구름. 토네이도, 잔나큐, 토네이도, 토네이도. 그죠? 이렇게 상상하는 거야. 알겠죠? 토네이도 이거 아니야, 그죠? 비행기는 어디서 날아가냐면 비행기는 이렇게 날아갑니다. 비행기. 성층권으로 비행기가 날아가죠, 그죠?
안정.
그죠? 오로라는 어디 있어요? 오로라?
중간권.
오로라, 그죠?
쌤,
오로라. 네.
비행기가 성층권보다 좀 높게 날아가죠. 저 우저층보다.
아, 뭐 여기 어디서 날아가겠죠? 그거는 뭐 고도마다 다르겠죠.
근데 그럼 안 타요?
안 타냐고요?
네.
어지럽다 어지러워 진짜.
네, 괜찮아요. 살아있잖아, 우리.
아니
비행기 안 타봤니? 나도 별로 안 타봤는데.
그 이
준아 궁금하면 날라가 봐.
아, 온도가, 안 타요, 안 타요.
너가 타보면 알겠지 뭐.
안 타요, 안 타요.
키보드 해봤는데.
온도 오히려 낮아요, 지표보다. 걱정하지 마.
어, 그러네.
걱정하지 말고 비행기 타세요.
그래서 나도 시켜보러 갈래.
됐죠? 그래서 요거 세 개 이렇게 알아두셔야 돼. 그래서 지금부터 배울 거는 수직 규모가 뭐야?
지표에서 타는 거
수직 규모가 16km에. 알겠지? 수직 규모 16km야. 좋아요. 이게 첫 번째 워밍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필기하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첫 번째.
한 칸, 두 칸, 두 칸, 쭉 이렇게. 알겠죠?
<clears throat> 질문 있는 사람? 됐어? 그럼 그 밑에 거 하겠습니다. 밑에 거. 밑에 거. 고기압과 저기압. 고기압. 영상이 다 찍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죠? 거기 고기압과 저기압에서는 우리 다 알고 있는 거야. 고기압에서는 날씨가 맑고요. 저기압에서는 날씨가 안 좋아요. 그죠? 근데 이제 여기에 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지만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그림. <clears throat> 여기가 저기압이라고 하자. 저기압. 저기압. 의미가 뭐냐면 주변보다 기압이 낮은 거야. 그래서 이 칠판이 지금 땅인 거야. 알겠지? 응, 칠판. 그죠? 용훈아, 여기 봐. 허공 보지 말고. 공기, 대기 분자 보고 있었네, 그지? 여기, 얘가 여기 서 있어. 여기 저기압 중심이죠, 그죠? 의미가 뭐냐면 여기를 살살 누른다는 거야. 대기 분자가. 여기는 뭐야? 고기압이니까 세게 누른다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대기 분자 힘 어떻게 받아야 돼? 안쪽으로. 여기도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받겠죠. 왜냐면 여기서 제일 살살 누르니까. 공기가 수렴할 거야. 이때 전향력이 작용하는데 거기다가 메모하세요. 참고. 전향력. 이 힘은 뭐냐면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힘입니다. 지구 자전 효과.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학원 올 때 버스 타고 오잖아. 그럼 버스 탈 때 내가 가만히 이렇게 버스에 서 있는데 버스가 막 지멋대로 움직이면은 내가 거기서 덜컹덜컹 힘 받죠. 이게 버스 운동에 의한 관성력이잖아. 근데 지구에서도 이게 똑같이 벌어져. 지구가 되게 빨리 움직이잖아. 자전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구 위에 있으면 이 지구 자전 효과가 나타납니다. 움직이는 버스 안에 있는 것처럼. 그죠? 이게 이제 전향력인데 이걸 전향력이라고 하는데 방향이 어떻게 되냐면 방향이 오른쪽으로 작용해요. 오른쪽으로. 운동 방향이 오른쪽으로. 이건 이제 북반구에 한해서 이렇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이거 분필을 이렇게 직구로 던져. 뿅! 이렇게 던져. 그러면 직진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힘을 받아요. 내가 이렇게 길 걸어가잖아. 여기 걸어가면 오른쪽으로 계속해서 힘 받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면은 오른쪽으로 힘 받고 있습니다. 느껴지니?
오른쪽 같은 뜻이 있다는데.
느껴져? 안 느껴지죠? 왜냐면 이 힘의 크기가 코리올리 포스, 코리올리라는 사람이 발견했습니다. EMV 오메가 사인 V예요.
안 외우셔도 돼.
뭐죠?
지구과학 2에서만 계산합니다.
<laughs> 잠깐 주관책에서 계산한다고요?
G2에서는 계산합니다.
G2는 무슨 과목이야?
우리 1년 뒤에 하는 과목이야?
G1에서는 안 외워도 돼. 근데 이거 쓴 거야. 여기에 질량이랑 속도항이 들어가 있어. 질량이랑 속도. 이거는 지구 자전 각속도 상수야. 이거 위도. 그죠? 그래서 질량이랑 속도가 있어서 내가 지금 너무 작잖아. 이거 내가 이거 집어 던져도 속도가 얼마나 되겠어. 그죠? 박찬호도 160밖에 못 던지는데, 그죠? 이거 아무리 세게 던져도 이게 안 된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 값이 너무 작아서 무시할 만한 거야. 그럼 사이즈가 어느 정도 돼야 되는데? 저기압 정도 돼야 돼. 이 정도 되면은 이게 고려를 할 수 있어. 그러면 이게 몰릴 때 오른쪽으로 휘어. 오른쪽으로 힘이 작용해. 어떻게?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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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래서 반시계로 돌면서 불어 들어가는 거야. 저기압에서. 그러면 공기가 어떻게 됐어? 몰려드니까 상승하겠죠. 공기가 상승하면 구름이 생기고 비가 와. 이게 중학교 지구과학 1초 요약이라고. 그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는 아니지. 그지? 공부하긴 했죠. 그죠? 그걸 1초 요약하면 공기가 상승하면 구름이 생기고 비가 와. 그죠? 저기압에서 그래서 구름이 생기고 비가 와. 이걸 이제 중학생 친구들, 여러분들이랑 비슷한 나이대죠. 그죠? 중학생 친구들을 이렇게 가르쳐. 저기압으로 불어 들어와서 상승해. 오른손으로 해야 돼. 왼손으로 하면 망한다. 그죠? 저기압으로 불어 들어, 반시계로 불어 들어와서 상승해. 이렇게. 끝났죠?
이거 한 번만 못 써요.
반대로 고기압은 어떻게 돼? 고기압 어떻게 해야 돼?
반대로.
여길 세게 누르죠. 대기 분자들이. 무게가 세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대기 분자가 여기서 발산하겠죠. 지상에서. 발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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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산. 근데 힘 어떻게 작용해? 북방구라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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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이렇게 시계로 불어나가. 그러면 어떻게? 하강기류 시계로 불어나가. 하강기류 시계로 불어나가. 그럼 날씨가 맑겠죠. 하강기류니까. 그래서 그림 보시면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어. 왼쪽에 저기압, 그죠? 저기압이니까 상승기류야. 몰려들 때 반시계로 불어들어와. 상승해. 어디까지 상승해? 몇 킬로?
16km.
16킬로. 최대로 상승해도 16킬로. 그러면 어떻게 돼? 더 이상 위로 못 가잖아.
옆으로 가요.
발산해야죠. 벌어질 때 어떻게 해야 돼? 시계로 돌아, 반시계로 돌아? 발산할 땐.
반대.
발산할 땐? 이게 발산이잖아. 시계로 발산해야죠. 그죠? 그래서 잘못 외우면 안 돼, 얘들아. 저기압 반시계가 아니야. 수렴하니까 반시계인 거야. 발산하니까 시계인 거야. 알겠죠? 저기압은 그러면 지상에서 반시계로 불어 들어와서 상승하고 위까지 가면, 대륙간기압까지 가면 발산해야 되는데 발산할 때는 시계로 발산한다. 그죠? 오케이. 고기압은 반대. 그리고 여기에 등압선 간격이 조밀할수록 풍속이 빠르다. 이거는 알고 있죠. 그죠? 등압선 간격이 조밀하다는 게 예를 들어 기압을 4헥토파스칼 간격으로 선을 막 그었어. 근데 이 지역의 등압선 간격이 조밀하면 이 지역에 기압 차이가 크게 난다는 얘기니까 대기 분자가 힘을 많이 받는다는 얘기잖아. 그럼 풍속이 세겠죠. 그죠? 오케이. 너무 쉽다. 질문 있나요? 남반구 한번 해볼까요? 남반구? 이거 지금 북반구야.
참고. 남반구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반구 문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다. 남반구에서는 저기압 이렇게 있으면 전향력이 왼쪽이야. 이게 반대야. 반대야. 그래서 수렴하는 것까지는 똑같아. 수렴하는 거 똑같아. 근데 얘는 오른쪽으로 가는데 얘는 어떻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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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렇게. 그래서 시계로 불어 들어갑니다. 시계로. 근데 고기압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발산은 똑같아. 북반구든 남반구든 고기압에서 발산 똑같아. 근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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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반시계로 불어 나갑니다. 괜찮아? 할 수 있겠어? 근데 지금 이게 암기가 아니다, 그지? 암기가 아니야. 천천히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기본 내용이고, 이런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다른 친구들이 어떤 질문하는지 공유. 왜 오른쪽인가요? 왜 오른쪽인가요? 지구과학 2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대학교 3학년, 지구과학 전공하시면 대학교 3학년쯤에, 3학년인지 4학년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럴 리가 없겠네.
3학년쯤에 왜 오른쪽인지 증명을 하게 됩니다. 수학적으로 여기서 벡터의 외적이 나와서 고교 과정을 넘어가서 지구과학 2에서도 방향은 암기로 나옵니다.
재밌네.
크기도 지구과학 1에서는 몰라도 돼. 계산 안 해. 지구과학 2에서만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몰라도 되지만 다음 시간에 태풍을 하면서 요거 위도왕 나오는 것 한 번 더 언급을 하긴 할 겁니다. 메모만 해두세요. 메모만. 그래서 전향력 관련해서는 암기. 암기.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암기입니다. 됐죠?
지구가 지구과학 전공한 거.
마지막.
평소에 얘기를 따라가나? 저는 대학교 때 못 나왔어.
마지막 워밍업. 요것만 마지막 그림 그리고 잠깐 쉬었다 갈게요.
수능 수능 확인데스카.
그림 하나 그릴 겁니다. 교재에다가 그림 그리세요. 죽을 때까지 기억해야 할 그림 두 번째.
야, 말했어, 말했어. 주말이지.
첫 번째가 뭐였어요?
첫 번째가 뭐였냐고?
첫 번째 거를 지금
첫 번째는 이거 피자죠.
어, 맛있겠다.
이게 첫 번째 그림이지, 그지? 기억나?
예.
지각, 맨틀 외행, 외행. 그죠? 첫 번째 그림. 두 번째 그림.
그 남반구에서는 기압
두 번째 그림은 대기 대순환 그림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대기 대순환 그림.
그래서 노반에 적도가
그래서 이거 뭐라 쓰는 거예요, 제목이?
어?
죽어도 기억하는.
죽을 때까지 기억해야 할 그림 두 번째.
아,
죽을 때까지 기억해야 할 그림 두 번째. 근데 만약에 내가 다른 행성으로 간다? 그러면 까먹으셔도 됩니다.
화산 활동.
여기서 적도가 있고요. 여기가 북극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대기가 순환할 때, 지구에서 대기가 순환할 때 적도니까 뜨거워. 그럼 이렇게 가요.
16km, 16km, 16km. 여기서부터 여기 몇 킬로?
400
6400km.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킬로?
400
만 킬로, 만 킬로. 외우세요. 만 킬로야.
2
만 킬로, 6400km, 만 킬로, 16km. 괜찮죠? 뜨거우니까 상승해. 차가우니까 하강해. 여기는 8km. 대륙 공기압의 높이가 달라. 여긴 얇고 여긴 두꺼워. 여기까지 괜찮죠? 근데 옛날에 헤들리란 사람이 이렇게 생각했어. 헤들리란 사람은 여기서 상승한 공기가 여기까지 가고 여기서 하강한 공기가 이렇게 내려올 거라고 생각했어.
우리보다 무식하네요.
그럼 그치, 날로 먹으려고 그랬지? 헤들리가 맞다면 우리나라에 무슨 바람 불어야 돼? 편서풍이 아니라 북풍이 불어야지. 헤들리가 맞다면. 이걸 북풍이라고 해. 북쪽에서 불어오니까. 그래서 바람을 표현할 때는 from입니다. From. 영어 잘하니? From.
영상.
전치사. 어디로부터.
아, 어렵네.
오케이, 전치사 알죠? From. 오는 곳을 표현하는 거야. 발원지 표현해야 되니까 북쪽에서 불어온다, 북풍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 북풍 아니잖아. 편서풍이잖아.
그렇죠.
헤들리는 틀렸다는 거야. 날로 먹으려고 했으니까.
그렇죠.
틀렸어요. 왜 틀렸냐면 헤들리는 열적 순환만 고려해서 그래. 뜨거운 데서 상승, 차가운 데서 하강 이렇게 순환만 고려했지만 사실은 뭐 고려해야 돼? 전향력까지 고려해야 돼. 그럼 전향력까지 고려하면 어떻게 되냐면
3등분.
여기까지 상승한 공기가 더 이상 못 가지.
그렇죠.
성층권이니까. 그럼 이게 고위도 갈 거 아니야 이렇게. 가는 와중에 잘 봐, 잘 봐, 잘 봐. 갈 때 어디로 휜다고?
오른쪽.
오른쪽으로. 그러면 칠판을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계속 계속 휘겠죠.
그렇죠.
그럼 계속 휘다 보면 얘가 여기까지 못 가. 가다가 나는 계속 오른쪽으로 힘 받으니까 휘잖아. 그지? 내가 직진하는데 운전 가끔 하잖아. 그죠? 차 핸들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린 다음에 계속 엑셀 밟아봐. 그럼 내가 가? 못 가잖아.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그래서 특정 위도에 공기가 쌓여. 더 이상 못 가고. 그게 어디냐면 위도 30도야. 여기까지밖에 못 가. 지구의 전향력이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 그러니까 다른 행성은 달라. 다른 행성은 달라. 그지? 이건 지구인 거야. 지구에 살면 이걸 죽을 때까지 외우라는 얘기하죠. 여기까지밖에 못 가. 그러면 여기 공기가 쌓여서 무거워져서 내려온대요. 이렇게. 이게 차이점이야. 그럼 얘가 이제 여기까지 가는데 이게 여기 극에서 내려오는 공기랑 위도 60도 부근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순환세포가 3개가 생겨요. 이거 고등학교, 고1 때 했죠?
네.
네.
그래서 이름이 3개가 붙어 있을 거야. 그럼 여기다가 자기 선배 선정.
헤들리 페렐.
아, 맞아.
오.
와, 진짜
누구야?
개 잘한다.
아니, 중현이가 지구과학을 전공한대요.
중현 그건 극순환.
중현아 이거 뭐야? 오, 좋아. 극순환.
와.
여기다가 자기 선배 이름, 여기다가 극순환, 여기다가
페렐.
페렐.
지름.
자기 이름 박아버리기. 그지? 제일 중요한 거니까.
어떻게 알았노?
페렐 순환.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역시 지구과학 전공할 사람이야.
이때 이제 열적 순환을 고르라고 문제가 나와. 열적 순환 고르세요.
헤들리와 그 맞아요.
헤들리와 극이죠. 왜 열적 순환인지 알겠어?
네.
얘가 열적 순환인 이유는 뭐야? 이 두 지점에서 순환을 하는데 여기가 뜨겁잖아. 뜨거우니까 뜨거운 데서 상승해 열적 순환인 거야. 그죠? 여기 봐봐.
차원 뭔가.
여기도 여기 두 지점에서 순환하는데 여기 뜨거우니까 상승해 열적 순환이야. 얘 열적 순환, 열적 순환. 써볼까? 얘 열적 순환, 얘도 열적 순환. 근데 얘는 뭐야?
아니 낑겨서 그냥.
얘 열적 순환이야?
아니요.
아니죠. 왜냐면 요 두 지점 사이에서 순환하는데 여기가 뜨겁잖아. 근데 뜨거운 데서 오히려 하강하잖아. 얘는 열적 순환 아니죠. 그럼 뭐라 그래? 어? 유도돼서 되는 거. 이거 뭐라 그래?
완전
역학적 순환이라고 하죠.
아니.
역학적 순환. 다른 말로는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헤들리 순환을 직접 순환이라고도 해. 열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순환하니까.
완전
얘도 직접 순환.
맞네.
근데 얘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봐봐. 지구에 열이 들어와, 태양열이 들어와. 그럼 여기는 뜨겁고 여기는 차가우니까 얘 이렇게 돌고 얘 이렇게 돌기 시작해. 그럼 얘 어떻게 돼? 얘 봐봐, 봐봐. 이렇게 돌잖아. 돌면 이 도는 힘에 의해서 얘가 낑겨서 이렇게 도는 거야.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간접순환이라고도 하고 이 도는 힘에 의해서 낑겨서 도니까 역학적 순환이라고 하는 거야. 괜찮죠? 오케이. 여기 각 위도에 고기압인지 저기압인지를 판단해야 되는데 중현아, 고기압이 저기압이야?
거기는 아주
적도니까 상승하니까 저기압이죠.
거기는 거기요.
저압대.
저기요 저기요.
상승하니까 저기압, 그죠?
네.
여기는 고기압이야 저기압이야?
고기압이죠.
빨간색인데?
야, 뭐가 빨간색이에요?
네, 빨간색.
왜 빨간색이라고요?
고기압이야 저기압이야?
거기가 왜 빨간색이에요?
잘했습니다. 고기압인 거죠. 안 속네, 그지?
네, 이해가 안 가.
여기 고기압이야 저기압이야?
저기압이요.
어?
저기압.
저기압이죠.
우리 준현이 바보가 아니었어.
이걸 안 속네. 그래서 날씨 안 좋은 데가 여기 적도랑 위도 60도예요, 그죠? 여기는 날씨 좋아. 30도랑 90도 비 안 와. 그다음에 여기 지상 봐봐, 여기. 여기 무슨 바람 불어야 돼? 외웠을 거 아니야, 여기. 무역풍이죠, 그죠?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바람 이렇게 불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휘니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동풍계열 불죠?
러디가 생각나는데.
동쪽에서 불어오죠? 요걸 뭐라 그래?
러디가 아,
뭐야,
무역풍.
지구과학 사람 왜
무역풍. 여긴 뭐라 그래?
편서풍.
여기는 편서풍 불죠?
지금
편서풍. 그죠? 여긴 뭐라 그래? 극동풍.
괜찮죠? 오케이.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요거 쓰고 잠깐 쉬겠습니다. 여기를 열대 저기압, 열대 저압대 이렇게 표현해. 명칭이 있어, 명칭이. 적도를 열대라고 표현해. 이거 어렵지 않지? 열대라고 하면 적도라는 거 알아 먹어야 돼. 근데 저기압이니까 저압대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 뭐라고 하는지 알아? 위도 30도?
아열대.
아열대라고 합니다. 위도 30도는 아열대라고 표현해. 아열대라고 시험 문제 나오면 위도 30도라는 거 알아야 돼.
여행 중에 피었어.
근데 고기압이니까 고압대. 이렇게. 여기는 아한대, 저압대 이렇게 표현해.
나
마지막 여기는 급고압대, 급고기압 이렇게 표현합니다.
미안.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것만 메모할게요. 시험에 나오는 거. 요거 위도 30도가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는데 여기는 중요 특징이 1번 사막이 여기 발달하고, 사막. 왜냐면 비가 안 오니까. 고기압이니까, 그죠? 두 번째, 전 지구 바닷물 중에 여기가 제일 짜. 바닷물의 농도를 염분이라고 합니다. 염분이 최대가 된다. 제일 짜. 왜? 비가 안 오니까. 그 다음에 위도 60도가 또 출제가 됩니다. 위도 60도는 별명이 출제가 돼요. 별명. 너무 중요해서 빨간색으로 쓴 거야. 이 위도 60도의 특징이 뜨거운 편서풍과 차가운 극동풍이 만나. 그럼 중현아, 뜨거운 공기와 찬 공기가 만나면 섞이죠?
네. 네.
안 섞이죠, 그죠?
아니죠.
안 섞여요, 그지? 뜨거운 공기, 찬 공기 만나면 섞여, 안 섞여? 안 섞이고 전선을 만들어.
우리 바보였어.
전선. 이거 좀 이따 할 거야. 공기, 성질 다른 두 공기 만나면 안 섞여. 전선 만들어, 그죠?
아니요.
자, 여기선 전선이 계속 생겨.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한대 전선대라고 합니다. 위도 60도를 한대 전선대라고 해. 한대 전선대.
준영이.
그럼 안정해, 불안정해?
란.
매우 불안정해요. 지금 뜨거운 공기, 찬 공기가 힘겨루기 하는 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공기가 뒤틀리면서 섞이면서 온대 저기압이 태어납니다. 여기가 온대 저기압이 태어나는 곳이다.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죽을 때까지 기억해야 될 두 번째 그림이어서 필기를 해주시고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정상.
잠깐 쉬었다가 가도록 할게요. 준비했으면 영상 한번 끊어주세요.
나 머리 될 뻔했는데. 나도.